세계 80억 인구. 피부색과 머리카락색은 왜 이렇게 다를까? 가장 큰 미스터리. 멜라닌의 역할. 피부색은 멜라닌으로 결정된다. 적도 지역은 햇빛이 강해 멜라닌이 많아 피부가 검다. 북유럽은 햇빛이 약해 멜라닌이 적은 하얀 피부로 진화했다. 두 번째 미스터리. 비타민 D의 균형. 햇빛은 비타민 D를 만든다. 검은 피부는 보호는 되지만 비타민 D 생성은 줄어든다. 피부색은 자외선과 생존 사이 오랜 타협이었다. 세 번째 미스터리. 머리카락색의 이유. 검은 머리는 멜라닌이 많고 금발은 적다. 하지만 햇빛과 무관한 머리카락색. 왜 다양할까? 과학자들은 성적 매력과 사회적 신호로 본다. 피부색과 머리카락색. 그건 단순한 외모가 아니다. 환경과 생존 본능이 만든 진화의 미스터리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미스테리해집니다. Mystery Pulse.